네, 제가 앉을 자리입니다. 어, 연밭이긴 한데 사실 연은 어, 우측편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고요. 저는 오늘 맹탕에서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. 오늘은 옥내림 낚시를 할 예정이고요. 미끼는 옥수수 사용해 보겠습니다. 대편성은 오이대 이하에서 주로 손맛을 보셨다고 하기 때문에 어, 오이대 이하로 열 대 한번 편성해서 낚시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대편성 중입니다. 지인분께서 오이대 이하로만 펴라고 조언을 해주셨는데 욕망의 육공대를 꺼냈습니다. 뭐 긴 데에서도 나오겠죠. 수심은 지금 육공대 기준 보시면 어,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세 대째 펴고 있는데 벌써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서둘러서 대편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각은 오후 여섯 시 삼십 분입니다. 곧 어두워질 것 같아서 일단 대편성부터 먼저 설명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좌측에 아직 대편성을 하지 않았습니다. 여기 짧은 데에 수초 넘겨서 치니까 어, 밑걸림이 많아서 그냥 긴데 칠 생각입니다. 오대 넣을 예정이고요. 어, 그 옆으로는 사십대, 그리고 사십팔 대, 음, 그리고 오십이 대, 사십사 대, 육십 대, 그리고 어, 짧은 데 한 대 넣었습니다. 삼십이 대, 그리고 오십이 대. 우측으로는 아직 대편성을 하지 않았는데, 어, 여기 요 우측 이 번 대는 사십팔 대 넣을 예정이고요. 그 우측 일 번 대는 여기 넘겨서 이십팔 대 한번 넣어볼 예정입니다. 어, 지금 제 우측으로는 연밭이 있습니다. 사실 연밭이 탐나긴 하는데요. 어, 저기 조사님 한 분이 낚시를 즐기고 계시네요. 저 연밭은 나중에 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앉은 자리에서 고기를 많이 잡으셨다고 하니까, 어, 한번 기대를 해 보겠습니다. 음, 사실 여기 여건이 많이 좋지 못한 편입니다. 저 주-, 좌측으로는 고속도로가 있고요. 우측으로도 도로가 있어서, 어, 소음이 좀 심한 편이네요. 어, 빠르게 대편성 마무리하고 밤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대편성을 모두 마쳤습니다. 어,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이십 분입니다. 아, 토종터다 보니까 어, 대편성하면서 한 마리 나와주지 않을까 기대했는데 아직까지 반응이 없네요. 아, 바닥이 깨끗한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대편성을 하다 보니까 어, 알 수 없는 이제 수초 줄기들이 바닥에 많이 걸려 나왔습니다. 짧은 데 같은 경우에 밑걸림이 굉장히 심해서 어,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길게 대편성을 했습니다. 어, 오늘 밤낚시 한번 집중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은 불고 입질은 없습니다. 춥고 배고프네요. 밥 먹고 하겠습니다. 육개장입니다. 어, 여기에 밥 한 그릇 넣어서 먹으면 든든합니다. 밥 먹고 계속해서 낚시해 보겠습니다. 네, 식사를 마쳤습니다. 아, 입질이 없네요. 바람은 여전히 살랑살랑 불고 있고요. 뭐 낚시하는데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. 아, 집, 집에서 이 저수지까지 음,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집 근처에 출조를 하니까 굉장히 의지가 약해지네요. <laughs> 아, 이거 한 열두 시까지 보다가 뭐 입질 없으면 접어서 가버릴까? 약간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제일 급한 고민은 글루텐을 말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지렁이와 옥수수에는 전혀 입질이 없네요. 글루텐을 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. 아, 계속해서 한번 쪼아 보겠습니다. 아, 붕어 한수 나왔습니다. 아이고, 귀엽네요. <laughs> 붕어가 작아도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.
네, 비슷한 사이즈로 한 수 더 했습니다. 옥수수와 지렁이를 함께 달아 놓았는데 옥수수를 먹고 나오네요. <laughs> 이런 녀석들이 날아서 옵니다. 야야야야. 아이고. 오씨. 아이고. <laughs> 씨알이 비슷비슷합니다. 현재 시각은 새벽 한 시입니다. 아, 붕어들이 이제 조금 움직이는 것 같은데, 아, 씨알이 조금 아쉽네요. 어, 주종이 지금 여섯 치 정도 됩니다. 아, 조금 더 큰 녀석이 나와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한번 끝까지 집중해 보겠습니다. 자고 일어났더니 이런 녀석들이 아, 자동방이 되어 있습니다. 붕어 채색이 정말 예쁘죠? 사이즈는 고만고만합니다. 여섯 치 정도네요. 보시면 지금 작은 녀석들이 삼키질 못해서 씹었다가 이렇게 뱉어놓은 흔적이 굉장히 많습니다. 연줄기를 가봤습니다. 이렇게 상당히 밑걸림이 심합니다. 음, 다친 친구들이 있네요. 아이, 나, 나, 나. 음, 오, 나 밤에 몰랐는데 붕어가 때깔이 정말 예쁩니다. 어, 알이 가득 찼네요. 작은 친구가. <laughs> 다 씨알이 복사한 것 같이 똑같습니다. 아이고, 다쳤구나. 바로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. 아, 아침 입질을 기대했는데 조용하네요. 어, 어제는 늦은 밤부터 입질이 시작돼서 새벽까지 그 입질이 이어졌습니다. 주종은 여섯 시였고요. 어, 옥수수의 반응이 더 좋았습니다. 어, 처음에는 이 포인트에 앉을 때, 어, 맹탕으로 보여서 바닥이 깨끗한 줄 알았는데 낚시하다 보니까 밑걸림이 상당히 심했습니다. 종종 연줄기도 딸려왔고요. 어, 만수라서 맹탕으로 보이는데 그 원래는 저녁이 연밭으로 덮인다고 합니다. 어, 바닥이 지저분해서 그런지 입질이 깔끔하지 못, 깔끔하지 못했습니다. 어, 옥내림 낚시의 강점이 미끼를 끝까지 흡입해서 가져가, 완전하게 가져가는 것인데 어제는 옥수수를 뭐 씹다 뱉거나 또는 가져가다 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. 어, 낚인 붕어 같은 경우에도 흔히 총알 입질이라고 하죠. 어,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는 형태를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아, 그래서 어제 쉬운 낚시는 아니었던 것 같네요. 토종터라고 만만하게 생각했다가 또 큰 코 다쳤습니다. 어, 지난 출조 때 낙동강에서 월척급 붕어들 만나서 이번에는 토종터에서 좀 편한 낚시 해볼까 했는데, 어, 밤새 이렇게 도로에 차가 다니고 또 정면에 불빛이 환한 이런 주변 환경도 힘들었고요. 그리고 또 완전하게 가져가지 않는 그런 입질 형태 때문에 많이 피곤한 낚시를 했습니다. 새벽이 깊어, 밤이 깊어질수록 또 이른 새벽이 될수록 씨알도 커지지 않아서 기대감이 없어서 좀 일찍 눈을 붙였습니다. 어, 지금 이제 더 이상 입질이 없어서 정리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도 멋진 그림으로 찾아뵙겠습니다.